어우, 요즘 왜 이렇게 자주 마렵지? 오늘 화장실 몇 번째 오는 거야?
박 과장, 요즘 화장실에서 자주 보네.
아, 예, 김 부장님이시구나. 그러게요. 제가 요즘 좀 자주 오네요, 화장실을.
아유, 일하는데 불편하겠네. 그 일에 지장은 없고요?
아니요, 좀 불편하긴 한데 지장까지는 아니고요.
네, 그럼 먼저 갑니다.
아예 들어가세요. 이상하네. 요즘 커피도 안 마시는데 화장실을 왜 이렇게 자주 가지? 볼일 볼 때마다 찔끔찔끔. 진짜 불편해 죽겠네. 시원하지도 않고. 아니 근데 김 부장님은 볼일 다 봤으면 그냥 나가시면 되지. 왜 쳐다보고 웃는 거야? 화장실에서 자주 마주치니까 영 불편하고 괜히 찝찝하네.
박 과장한테도 알려줘야겠네. 이렇게 앉아만 있어도 되는데 이 좋은 걸 아직 모르나 보네.